좀 내일 하려고 했는데 혼나요. 아주 그냥. 뭐야? <laughs> 아우.
언니 여기 방 청소하잖아. 공부하고 있어?
응.
만화 보는 거야, 공부하는 거야?
공부하는 건데 이게?
그래? 헉, 뭐야 이게 다. 야, 뭐야 이게 다. 서예주.
왜?
와, 이게 다 뭐야. 저기 아래로 다 떨어졌네? 여기 이제부터 예주방이니까 여기 청소 이제 예주가 하는 거야. 아빠 안 치워줄 거야.
아니야, 아빠가 해.
뭐 아빠가 안 치워줄 거야. 너 이거 정리해.
아니야, 응, 아빠가 정리해.
뭐래. 아빠 안, 안 해줄 거야 이제. 예주야.
왜?
예주야.
왜?
예주야.
나 여기 있는데 아빠?
잠바, 잠바 이렇게 벗어놓은 거 너무 진짜 오버 아니야?
이대로 벗어놓은 진짜 대단하다. 응, 대단해. 저, 저 바지 벗어먹은 거 바지.
아빠, 나 이거.
잠바 벗어놓은 거 봐.
저 모자 이렇게 바지부터 시작.
음?
이게 뭐야? 너 와, 방 청소 안 하냐? 어?
아빠 방 청소하라고 했잖아. 아빠 이제 청소 안 해줄 거야, 방아? 진짜 이게 뭐야?
뭐야 진짜? 이게? 발 디딜 틈이 없어요. 어떡할 거야?
그냥 이렇게 냅둬야지.
뭘 그냥 이렇게 냅둬. 빨리 치워.
안 돼.
얼른 치워.
안 돼.
뭘 안 돼. 얼른 정리해.
안 돼.
뭘 이렇게 냅두냐, 진짜.
야 너는 신발 설설
이제 또 올라간다, 또 올라간다.
핑크, 핑크, 핑크.
뭐해? 너 입에 뭐 있어? 태?
핑크, 핑크.
아우 진짜 이놈의 그 진짜.
핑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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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크.
서희주. 방 진짜 안 치울 거야? 방 좀 치워. 어?
아니.
아, 뭘 아니야. 아, 진짜. 오늘 청소 꼭 해.
정리하는 거야? 여기 책상 아래도 장난 아니야. 좀 이따 올게. 어, 어. 정리해.
나 늦게 정리해.
빨리 정리해.
안녕. 어, 안 들어가. 안 들어가. 나. 좀, 내일 하려고 그랬는데, 혼나요. 아주 그냥. 어. 뭐야? <laughs> 왜 뭐야? 아우.
어, 어, 어. 이거 언제 들어왔어, 이거?
나는 밖에
이리 와. 언니 여기 방 청소하잖아.
힘들어. 힘들어. 힘들어.
그래서, 안 돼. 아니, 아니야.
동물 쓰레기는?
아니야.
저, 저 방청소 거의 다 됐어. 입을 또 정리해보. 너가 치워, 널 청소.
왜?
이소리가 또 낭만반은 치고 있잖아. 음, 아, 좀 앉아있고 싶다. 아, 좀 쉬어자. 좀 쉬자. 아, 새끼. 아, 새끼, 새끼.
왜? 내려와.
네.
안 내려오는 거야? 뒤로 내려오면 되지. 됐다.
완전 깨끗해졌어 진짜. 대박이야. 다 정리 다 했나요? 오늘 힘들었어?
응.
음, 그럼 방 정리를 이제 잘 해야 되겠어, 안 해야 되겠어?
안 해.
<laughs> 진짜.
아빠가 정리해.
이미 예설이가 여기 또 이렇게 해놨네? 아빠 보고 정리하라고? 여기다 놓으라고? 이렇게? 이렇게? 했다.
뭘 한번 전화해볼래.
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
닦긴 닦았어, 지금. 여기 닦은 자국이 나와.
예슬이가 닦았어? 아이고 잘했네. 아이고 잘했네.